아, 내 눈!
아이, 똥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민듀랑YOUTUBE의 민듀랑입니다. 오늘 제가 피기 배신자 모드가 나왔다고 해가지고 바로 달려왔습니다. 챕터가 이거 몇이지? 3인가?
챕터 3, 챕터 3. 이거 영상 두 번 찍었다는 건 안 비밀.
아, 조용해.
<laughs>
절대 이거 방송 이거 절대 이거 녹화 분량이 너무 길어가지고 이러는 거 아닙니다. 그냥 이러고 싶어서 이러는 걸까요?
왜? 뺐다고 찾았다, 나.
예, 아마 제가 예상하기에는 배신자가,
야, 금고, 금고 옆에 금고 열쇠가 있는 건 뭐냐?
왜? 아, 진짜? 네 개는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배신 오케이.
어. 자, 바로 피기 뚝배기를 깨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아니, 멘트 좀 치자! 제가 예상하기에는 아마 배신자면은 그 스토리가 다르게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자, 피기가 있죠? 피기 뚝배기는 조만간 날아갈 겁니다. 야, 판짝이 어디갔어?
안녕하세요? 몰라요? 저한테 왜 그래요? 누가 죽는 소리?
망했다. 여기 막다른 길이다. 오, 살았다. 개꿀.
이쪽 길 있어, 이쪽 길 있어.
야, 보라키, 저기 보라키 있어.
아, 근데 그 망치가 없어.
망치? 망치 누가 이미 먹었어.
뭐라고?
야, 뚝배기는 어딨어?
저 일단 이거 열었어요.
뚝배기!
<laughs> 근데 제 이름이 빼빼빼빼빼빼빼빼 죄송합니다.
어, 판자 샀다, 판자 샀다.
판자로 바로 이어, 바로 이어.
이었어, 이었어. 이었는데 별게 없어. 야, 빨간키, 빨간키.
빨간키 제가 아까 열었을걸요? 빨간키, 아, 열었다, 열었다, 열었다.
이런.
제가 이거 보라피가 있는데 하나가 필요해요.
주황키.
아우, 후덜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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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덜덜. 뭐야? 이게 죽었는데? 이게 죽었다! 안 돼!
바로 정의구현 해버리죠.
깜짝아. 아, 지금 너무 무서워요.
아니, 이 초록색깔 에그 이런 건 어디다 쓰는 거야?
죄송합니다. 살려주세요. 우리 살인자! 도망가! 오? 살인자 개못하네. 야, 잠시만,
누가 살인자인데?
이상한 남자예요. 아닌가?
야, 너 보라색깔 키 있지, 너?
네.
오!
아, 깜짝아. 아, 진짜 공포.
아니, 계단, 야, 1인칭으로 바라보고 계단 올라가다가 위에 봤는데 피기 있어.
Surprise, motherfucker.
우리 피기 같이 놀자. 둥글게, 둥글게, 딱!
야, 분쇄를 해야지.
분쇄를 할 줄 몰라. 아니, 분쇄를 할 줄 모르는구나.
<laughs> 분쇄할 줄 모르는 김민규.
잠깐만, 아니. 아! 두 마리 다 알아봤다!
아이고, 망해.
다 모집됐어.
자, 하십니다.
아! 총알 어딨지? 여기 누가 두개 찾았다. 한 개만 더 찾으면 된다. 우리, 저희 집.
뭐, 한 개, 거기 지하실에 있어.
지하실? 오케이, 오케이.
주황키 쓰던데, 아니, 그건가? 그 보라키 열면, 보라색깔 키 열면 있을걸?
맞아, 맞아. 보라색깔 키 아마 열면 그거일걸요? 그 뭐지? 그거, 뺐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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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고.
땄다고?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있을걸?
뚝배기가 꿀잼이지.
얘가 살인자야, 얘가 살인자야. 얘가 살인자야.
살인자 왜 이렇게 못하냐?
아, 나 개무서워. 뭐야, 여기 문 열리는데?
거기 내가 열었어. 왜 거기다 채우는 거 왜 하는 거예요?
와! 살인자가 끝났어요! 얘가 살인자야, 아닌가?
와, 살인자 더럽게 못해요.
아, 그런 말은 안 돼요. 다시 시작하면 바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What? What?
네, 지금 다시 traitor 모드가 걸렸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traitor 모드가 아닌, 에?
이런 똥손. Traitor 진짜 제발 한 번만 하고 싶다.
누가 봐도 제스죠? 제스님이 traitor입니다. 누가 봐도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나 traitor 아니다. 내 로블 계정 판다.
어? 로블 계정 파는 것은 불법입니다. 돈 많아?
로블 계정 버린다고. 나 traitor 아니다.
아, 버리고. 그럼 오늘은 그 제스님이 로블 계정 파는 것을 볼 수 있겠네요. 좋아, 재밌겠다!
나 노란 키 어디다 쓰는 거요?
저한테 기카 사줘요.
뭐?
그 살인자네, 배신자인데.
오케이, 총알 찾았다, 총알 찾았다.
네. 그 다음에 자기를 조준해서 쏘세요. 살인자 누구야? 오, 깜짝아. 아, 깜짝아. 어? 배신자, 야, 배신자 죽여, 배신자, 배신자, 배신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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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초록머리, 초록머리 배신자. 초록, 아, 초록옷 배신자. 저기, 초록, 초록.
초록머리가 어디 있는데?
초록, 여기, 여기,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쏴! 뭐하는 거야, 이 시원해!
아, 핑, 핑, 핑!
오케이, 나이스!
이렇게 배신자를 죽일 수도 있습니다.
핑 실화냐?
네, 이렇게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